자, 오늘은 임수일간이나 계수일간으로 태어나신 분들이 팔자에 화의 기운이 강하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이러한 주제로 여러분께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천간지지로 화의 기운이 뿌리를 달고 강력한 기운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임수나 계수일간으로 태어나신 분들에게는 화의 기운이 재성이라 해서 재물의 기운을 나타냅니다. 자, 그런데 팔자에 화의 기운이 강한 분들은 재다신약 사주라고 합니다. 재물을 감당할 수 없는 신약한 사주입니다. 자, 그런데 화의 기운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강하게 뿌리를 달고 들어오면은 극재다신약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팔자명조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 재물을 쫓아가면은 반드시 힘들게 되는 그러한 한 해입니다. 자, 그리고 재성의 기운이 강해지면은 재극인을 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문서입니다. 그래서 재물을 쫓아가면은 돈은 물론 가지고 있는 문서까지 날아가는 그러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